대전에 왔는데요. 비가 와서 우천 취소가 됐어요. 그래서 불금에 야구 관람 대신 갑자기 회식. 그것도 대전에서 회식을 하게 되었다. 최고의 불금이다. 진짜 이거 십삼 일의 금요일이네. 아, 스카이박스 처음 가보는 건데 진짜 너무 아쉽다. 안녕하세요. 네, 앞에 영상 보셨다시피 저는 어제 우천 취소로 야구를 못 보고 다행히 오늘은 우천 취소가 안 돼서 한화 볼파크에 드디어 갑니다. 근데 야구장에 가기 전에 제가 직관 가방을 싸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직관에 가져갈 가방은 짠! 요 리드볼트 헬리백인데요. 우선 짐 싸기 전에 이 헬리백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면 이 헬리백의 가장 큰 장점, 티셔츠 한 장이랑 같은 무게인 백삼십오 그램으로 진짜 엄청 가벼운 무게예요. 그리고 심지어 이 어깨 패드까지 내장되어 있으니까 장시간 매도 하나도 무겁지가 않거든요. 제가 어제 대전에 내려왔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이 헬리백을 들고 내려왔어요. 회사에서부터 대전 올 때까지, 그리고 대전에서 하루 종일 제가 어제 회식도 했거든요. 근데 대전에서 하루 종일 이 가방을 메고 다녔는데 진짜 어깨가 하나도 안 아프고 너무 가볍고 좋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유튜버다 보니까 아무래도 짐이 많을 수밖에 없잖아요.
뭐 셀카봉도 챙겨야 되고 보조 배터리도 챙겨야 되고 뭐 지갑, 화장품, 응원 도구 등등등 엄청 많단 말이에요.
안 그래도 더운데 가방이 무거우면 자연스럽게 몇 개 짐을 빼게 되더라고요. 좀 아쉽잖아요. 근데 이 가방은 너무 가벼우니까 제가 넣고 싶은 것들 다 넣고 가도 하나도 무겁지가 않게 느껴져서 저한테 완전 딱인 가방입니다. 우선 이 앞면에도 포켓이 있어가지고 여기에 좀 중요한 물건이나 아니면 좀 자주 쓰는 물건들을 넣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제 생명 <laughs> 이어폰이랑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넣기가 딱이더라고요. 물티슈, 전 진짜 직관할 때 물티슈 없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무조건 앞에다가 넣어주고,
그리고 내부에도 포켓이 있어서 물품 정리하기에도 쉽고 특히 물건 찾을 때도 포켓이 있으니까 찾기 수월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또 여름날에 화장이 잘 무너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화장품, 그다음에 너무 귀엽죠? 친구가 <laughs> 선물해줬는데 이 키티 머리띠도 넣어주고, 제가 이상하게 야구장만 가면 잘 안 들고 가게 되는 이 노란 수건, 근데 이번엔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셀카봉 무조건 챙겨야 되고요. 지갑, 아, 당연히 챙겨야 되고, 그리고 제가 많이 먹잖아요? <laughs> 많이 먹으니까 간식도 챙겨야 합니다. 과자들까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챙겼는데 진짜 하나도 안 무겁고, 그리고 가방이 이렇게 많이 넣으면 저는 가방이 이렇게 무너지는 게 좀 싫더라고요. 근데 얘는 진짜 딱 이렇게 예쁘게 모양이 잡혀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아, 그리고 저는 밝은 색을 좋아해서 salty blue로 선택했는데 light gray, true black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더 있고 색상마다 디자인도 다 다르니 참고해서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 중 하나인데 여기 키링을 달 수 있는 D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엘지 키티 키링을 달아주려고 합니다.
짠! 너무 귀엽죠? 이렇게 하면 직관 가방 완성! 자, 이제 그러면 이거 메고 한화 볼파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진짜 너무 더워. 어떡해. 와, 진짜 좋다, 야구장. 예쁘다. 아, 근데 여기는 테이블석 아무나 다 들어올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저희 자리는 요 앞이어가지고 지나쳐서 갑니다. 잘 만들었다. 공차 하나 사서 갑니다. 아까워. 야구장에서 과일 먹는 건 추천. 너무 시원하고 맛있음. 닭강정 먹으러. 엘지 화이팅! 어머, 너무 예쁘다. 얼굴이 너무 작다. 어떡해, 엘지 영화 하나도 안 들려. 임찬규! 서울의 꿈을 향해 나. 어, 엘지의 김현수. 아, 오스틴 나오자마자 왜 대타야? 뭐야? 오스틴 아픈 거 아니지? 이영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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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제발 제발 잡지마 잡지마 잡지마! 아! 런호! 아! 오케이, 임찬규! 임찬규 할 수 있어! 일 번부터 볼넷이네. 아! 문현빈 진짜 왜 이렇게 잘해? 와, 노시환도 잘해. 와, 삼진! 임창규! 이 위에 저 끝까지. 아! 박동원 랄라라랄라요. 아! 와, 삼진! 땅 차고 시원하게 달려라 엘지 구본혁 예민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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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미쳤다! Thank you!
맛있게 드세요.
홈런! 자리 오니까 사 회 초 문성주. 구본혁 한타. 음, 맛있다. 아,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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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괜찮아? 아, 아프겠다, 어떡해. 그래도 못 맞아서 출루하네. 다행이다. 땡! 폰세 땡! 폰세 땡! 앞으로 던져라! <laughs> 어, 어, 오, 오. 구석에 지박개미 날려버려 안타박개미. 아유! 케이세이 미루세이 다행이다. 그렇지! 그렇지! 원, 투, 셋, 넷. 도로에서 공 빠져서 삼 루까지 가 미친 거 아니야? 보경아, 언제 언제 안타 치니? 박동원 시원하게 쏴! 투아웃인데 안타 칠 수 있을까? 박동원 홈런!
와, 문성주 삼진 삼진 삼진이요. 아주 제대로 찍었네. 오케이! 오케이! 원영아 잘했다. 무적의 집 박해민 박해민 안타. 오케이, 뛴다 뛴다. 아, 죽었. 오케이, 세이브야. 에이, 세이브네. 에이. 원영이가 뛰었잖아, 에미나. 칠 회 말 투수 교체 장현식. 뭐해? 아, 진짜 뭐해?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그래, 파울이었어. 기회를 한 번 더 줬잖아요. 진짜 현식이 뭐 하는겨? 아! 아니, 뭐, 뭐하냐 진짜로. 진짜 진작에 김진성이 올라와야지. 뭐 하는 거야 진짜로. 아! 그래, 민재야, 이제 하나 해야 돼. 잘했어 잘했어, 고마워요.
아,
오케이. 아, 신민재 가만히 있었으면 그냥 이로 가는 건데. 진짜 뭐야.
지금 현수를 견제한 거야? 뭐야! 아, 안 아프지? 안 아프면 잘했다. 오! 와! 근데 보경아 진짜 하긴 해야 돼. 삼진 낸 삼진이야. 와! 일사 말로! 아니 민재가 도루 안 했으면 이거 밀어내기 볼넷 아니야? 아, 너무 아쉬운데? 야, 무슨 김소연 나온다고! 별, 야, 멋있다. 와, 되게 멋있게 입장한다. 어? 오케이! 오케이! 성주야! 아! 아이씨. 아! 어, 아유, 어, 어, 아, 그렇지, 어. 아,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laughs> 아, 귀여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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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영찬 삼자범퇴 미쳤다! 연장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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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삼자범퇴야? 와, 십 회만 하자마자 라이너송 다시 부르는 하나 멋있다 좀. 문현빈 자동 고의사고! 노시환이랑 싸우겠다 이거야! 투수교체 명근이, 명근아. 오케이! 명근아! 그렇지! 박명근! 아, 떴다.
그냥 무승부로 끝내라. 어, 박종호! 박종호이 홈런 치면 되겠다. 안 돼, 무승부 해줘. 박명근이다. 명근아, 제발. 어, 어, 야, 일어, 일어, 일어! 야! 명근! 명근아! 나 믿었어, 너를. 제발 삼진! 삼진! 무승부 좋습니다. 어쨌든 일 등이잖아? 아무튼 오늘 리드볼트 헬리백 덕분에 너무 가볍고 시원하게 경기 즐길 수 있었습니다. 안녕!